오늘은 강화군 길상면에 있는 아주 좋은 토지 하나를 소개하고자 합니다. 이 토지는 강화 초지대교에서 약 5분 거리에 있으며 2차선 도로에서 약 200m 거리에 있는 아주 접근성 좋고 위치 좋은 토지가 되겠습니다. 본 토지는 현재 그 마을 뒷동산에 아주 정상 부근에 사방을 다 이렇게 내려다보고 또 앞이 확 트인 아주 조망 좋은, 전망 좋은 그런 토지가 되겠습니다. 그리고 산과 숲으로 둘러싸여 있어서 정말 그 자연의 풍경, 자연 속에서 생활할 수 있는 그런 좋은 토지가 되겠습니다. 매매 대상 토지는 현재 이 토지가 되겠습니다. 면적은 379평입니다. 그리고 계획관리지역이고 현재 지목은 임야로 되어 있습니다. 이렇게 보시는 바와 같이 이쪽으로 약간 언덕이 져 있습니다. 근데 이 정상에 가면은 아주 평지입니다. 그리고 약간 이 부분은 언덕이 되어 있는데 조금 이쪽에 돌이나 석축을 싸서 토목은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대신 아주 숲으로 둘러싸여 있고 사방이, 그리고 정상 부분이 평지라서 이쪽에다 집을 지면은 아주 숲속에 조망권이 아주 좋은 집터 하나가 아주 잘 나오는 좋은 토지가 되겠습니다. 이 토지 옆에는 이미 이렇게 고급 전원주택들이 들어와 있고, 또 이쪽은 산이라서 숲이 항상 이렇게 이 토지에 가까이 있는 그런 주변 상황입니다. 현재 이렇게 나무가 없는 지목 임야의 토지입니다. 그래서 과거에는 이곳을 밭으로 썼던 그런 토지가 되겠습니다. 흙수 색깔도 좋고 아주 흙 토질이 굉장히 좋은 토지가 되겠습니다. 이제 언덕을 조금만 올라와 보면은 이와 같이 이 집도 있는 바와 같이 이 집 높이에 아주 평평한 이제 평지가 보이고 있습니다. 이렇게 이렇게 되겠습니다. 그래서 아주 굉장히 좋은 언덕 위에 집을 지을 수 있는 그런 아주 위치 좋은 토지가 되겠습니다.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모두 숲으로 둘러싸여 있으면서도 사방이 이렇게 전부 다 개방돼서 조망권이 좋습니다. 그리고 향도 현재 이쪽 방향이 남향입니다. 그래서 남향집도 지을 수 있는 그런 토지가 되겠습니다. 이제 이렇게 보시면은 앞에 넓은 들판과 초지 한쪽이 보이고 있습니다. 이렇게 전원주택 마을이 예쁜 주택들이 서 있고요. 주변 환경이 아주 좋습니다. 누구 간섭도 받지 않고 독립된 공간으로서 산과 숲 그리고 주택들도 옆에 있어서 외롭지 않고 아주 좋은 토지가 되겠습니다. 본 토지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. 강화군 길상면 초지리에 있는 토지가 되겠습니다. 현재 계획관리지역이고 임야이고 394평이 되겠습니다. 매매 대상 토지는 이 토지가 되겠습니다. 이쪽이 산 정상 부근입니다. 그래서 이쪽은 약간 이쪽으로 경사가 져 있고 아까 이렇게 올라온 부분입니다. 이게 그리고 이게 주택이 있는 부분이 되겠고요. 향은 이쪽이 남향입니다. 그래서 남향의 언덕 위에 좋은 집을 지을 수 있는 그런 멋진 토지입니다. 그리고 여기는 아까 포장도로가 되어 있는 진입도로가 되겠고요. 이 토지는 계획관리지역이기 때문에 건폐율이 40%고 용적률이 100%가 되겠습니다. 그래서 여기는 주택이나 여러가지 상업시설도 지을 수 있는 아주 좋은 토지가 되겠습니다. 계획관리지역은 건폐율이 높고 상업시설을 지을 수 있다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. 당연히 건축허가가 가능하고요. 전기, 상수도, 정화조 모두 가능합니다. 이미 이 도로에는 하수관이 묻혀 있고 상수관도 바로 들어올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집을 짓게 되면은 정화조를 묶고 바로 하수관에 연결할 수 있는 그런 상태가 되어 있는 토지입니다. 이 토지의 장점은 현재 지목이 임야입니다. 그래서 허가 낼 때는 임야가 굉장히 유리합니다. 일반 논이나 밭, 농지는 공시지가의 30%에 해당하는 농지 전용 부담금이라는 것을 내야 건축을 했을 때 대지로 전환이 됩니다. 그런데 임야는 평당 약 2만원 정도만 세금으로 내면은 그 대지로 전환될, 집을 지면은 대지로 전환이 됩니다. 그래서 굉장히 대지 전환 비용이 저렴한 그런 토지가 임야입니다. 그래서 상당히 유리한 가격면에서도 굉장히 유리한 위치에 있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. 이 토지의 매매가는 3억 5,500만 원입니다. 평당 약 90만원 정도가 되겠고요. 은행 융자는 매매가의 50%가 가능합니다. 그래서 굉장히 이 토지의 장점은 아주 언덕 위에, 이게 언덕 쪽입니다. 언덕 위에 향은 남향으로, 그리고 주변은 온통 산과 숲으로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여기다가 별장이나 전원주택을 짓게 되면은 아주 자연의 전원생활을 할 수 있는 아주 좋은 토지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. 예, 이 토지를 둘로 나눠서 이쪽과 이쪽 두 개의 토지에 집을 지을 수도 있겠습니다. 그래서 이쪽으로 이렇게 차량이 들어갈 수 있는 도로를 내게 되면은 이 토지도 집이 한 채 들어설 수 있고 이 토지도 집이 한 채 들어설 수가 있겠습니다. 그래서 다용도로 활용이 가능한 좋은 토지입니다. 이 토지에 대해서 관심 있으신 분들은 아래 전화번호로 전화 주시면은 언제든지 안내해 드리고 자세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